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이제 광야의 길을 걸어가면서 지도자 모세와 아론을 세우셨죠. 그런데 오늘 민수기 16장에서부터 보니까 이 모세와 아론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런 무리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모임이든지 어떤 단체든지 또 원망하고 불평하는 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불만이 있긴 한데 이 고라당, 오늘 말씀해 보니까 나단, 아비람, 특별히 이 고라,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은 좋은데 이제 대적을 하게 됩니다. 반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를 따르는 무리 250명과 함께 모여서 자꾸만 세력을 키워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셨죠. 이것을 아셨죠. 그리고 이들이 함께 모여 있을 때, 집에 모여 있을 때 고라 자손, 그의 집과 아내와 그의 자녀들을 땅을 열어 땅이 그 온 가족을 삼켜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250명의 이 무리들도 하나님 앞에 제사하면서 향로를 들고 나아갈 때, 그렇죠. 너희들만 왜 지도자냐? 너희들만 왜 리더냐? 너희들만 제사장이냐? 우리도 할 수 있다. 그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250명이 다 불살라 죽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공동체 가운데에 잠잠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얼마 있지 않아서 똑같이 또 불평과 원망과 반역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참 안타깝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또 보셨어요. 또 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염병으로 치셨어요. 염병으로. 그래서 모세가 아론에게 빨리빨리 가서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사를 드리라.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라. 그래서 아론이 이 백성들과 하나님 앞에서 제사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염병을 그쳤다. 그런데 그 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몇 명이냐? 14,700명이다. 그러면 그들의 불만과 그들의 불평이 그쳤을까요? 그러지 않는 거예요. 여전히, 여전히 그 공동체 속에 불평과 원망과 거역하고 대적하는 무리들이 끊임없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12지파가 있는데 그 12지파의 이름을 적어서 두령들이 각각의 그 지팡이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언약궤, 하나님의 법궤 안에 두어라.
그래서 각각 그 지파의 이름을 써서 두령들이 12 지팡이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언약궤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12개 지팡이 중에서 유독 아론의 지팡이에만 움이 나고 싹이 돋고 꽃이 피고 뭐가 맺었다고요? 살구 열매가 맺었더라. 할렐루야. 믿어지십니까? 예. 예. 말이 안 되잖아요. 하룻밤 사이에 어떻게 마른 막대기 죽은 그 나무에 움이 나고, 그죠? 싹이 돋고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맺었냐 이 말이죠. 이거 누가 믿을 수 있겠냐 이 말이죠. 그죠? 요즘에 과학시대라고 말합니다. 초과학시대라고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어떤 과학으로도 여러분 이런 역사, 이런 일들을 여러분 이뤄낼 수가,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까? 요즘에 물론 죽은 나무에다가 뭐 그 링게를 꼽아서 뭐 영양제를 주어서 뭐 죽은 나무를 살리기도 하겠습니다만, 여러분 적어도 꽃이 피고 살구 열매가 맺으려면 한 계절이 필요합니다. 한 계절이 있어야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이에요. 있을 수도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믿어지겠습니까? 이런 의문이 우리 가운데 있죠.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이거보다 더 큰 일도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른 막대기, 죽은 막대기예요. 형편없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권능이, 하나님의 기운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면 여러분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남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12개의 지팡이에 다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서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유독이 왜 아론의 지팡이에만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여러분 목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이 있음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형편과 상황과 우리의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보고 계시고 주목하고 계시고 기억하고 계시고 개입하고 함께 계심을 우리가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모르시는 게 없어요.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사업장, 우리 인생, 오늘 이 교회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것이 없어요. 여러분의 마음, 생각, 여러분 어떤 것도 감출 수가 없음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주목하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우리 삶을 들여다보고 계시고 우리 하나님이 뜻 가운데 선한 인도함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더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가져가지 말라고 그래서 다른 지파들은 다 가져갔죠. 그리고 쌍난 지팡이를 언약궤 하나님의 궤에 보관하라. 왜? 우리의 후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그것을 알려줘라. 이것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기적임을 증표를 보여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어떤 뜻이 있는 것입니까? 우리 살아가는 모든 삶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다. 살아계시다. 이것을 우리 삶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으시다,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 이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서 대적하고 거역하는 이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늘 불평, 불만이 끊이지 않았어요. 왜 니들만 리더냐? 니들만 대장 노릇하냐? 니들만 지도자냐? 왜 우리는 맨날 뒤치다꺼리 해야 되고, 왜 우리는 맨날 순종해야 되고, 왜 우리가 당신의 말에 우리가 항상 우리가 따라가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말이 맞을 줄 몰라요. 그리고 모세와 아론보다 더 똑똑한 사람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광야 그 생활 가운데 200만 명이라는 숫자 가운데는 여러분 모세보다 아론보다 더 똑똑하고 유능하고 잘난 사람들이 많았어요. 특별히 여러분 모세는 말에 우둔했어요. 말을 잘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론을 대변자로 붙여주었어요. 그래서 아론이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들을 아론이 이야기할 때 자꾸만 아론이 어떤 지도자로 부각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되니까 영적 리더십이 생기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그 아론에 대해서 불만인 거예요. 불만족인 거예요. 네가 무슨 대수냐? 그렇습니다. 예. 계속해서 그런 원망과 불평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통하여서 내가 아론과 함께 일한다. 내가 아론의 마음을 알고 있다.
내가 아론과 함께 역사하겠다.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내가 일하겠다. 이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 깨닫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으시다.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또 역사하시고 책임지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것을 깨닫게 되고 발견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나눠야 될 말씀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모든 질서 안에 일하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아무렇게나 일하는 것이 아니라 질서와 조직 속에서 하나님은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금방 말씀을 드린 대로 모세보다 아론보다 똑똑한 사람이 그 공동체 안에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50부장, 그죠? 백부장, 그죠? 그런 조직을 두고서 일을 하였고, 모세와 아론이 이제 더 큰 일들을 감당하며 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조직과 질서를 갖추게 하셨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교회 안에 또 목사를 두고 목자를 두고 사역 부서장을 두고 직분자를 둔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런 질서와 조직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 만들어 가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여러분, 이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왜 목자가 나보다 부족한데, 나보다 형편없는데 목자를 할까? 그러나 존중해주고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 그 조직과 그 질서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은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고 겸손하시고 하나님의 그 조직과 질서에 여러분 따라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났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아론의 지팡이에 죽은 막대기에서 싹이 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죽으신 십자가는 죽은 나무예요. 생명이 없는 나무예요. 누가 그 십자가 나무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할 것을, 다시 살아날 것을 기대나 여러분 감히 짐작이나 했겠습니까? 그러나 그 마른 막대기 죽은 나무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의 생명으로 일어나셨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생명이고 여러분 예수님은 권세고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함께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생명으로, 권능으로, 능력으로, 부활로 함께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도 마른 막대기 같은 인생이지만 우리도 다시 살아나고 생명이 있고 움이 돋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마른 막대기와 같아요. 죽은 나무와 같아요. 쓸모없는 막대기와 같아요. 썩은 나무와 같아요. 그러나 주님이 나와 함께 할 때, 그죠? 주님이 나와 함께 할 때 우리도 열매 맺고 꽃이 피고 열매 맺고 그런 아름다운 영광스러운 삶으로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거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살구꽃의 히브리어 뜻은 깨어있음이라고 합니다. 깨어있음. 여러분, 이 살구꽃, 아론의 싹이 나고 꽃이 핀 이 살구꽃, 살구 열매를 누구에게 보여줬어요? 예레미야에게 보여줬어요. 예레미야 환상 가운데 이 살구꽃의 살구나무를 보여줬어요. 예레미야 1장 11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에게 이 살구나무를 보여주고 내가 나의 말씀을 이루겠다. 내가 나의 말씀을 이루겠다. 다시 말하면 깨어있는 자에게 나의 말씀을 이루겠다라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깨어있는 자에게 여러분 이 살구꽃의 여러분 역사를 기적을 보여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안에서 다 살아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고 부활이 있고 능력이 있고 권세가 영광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움이 돋고 꽃이 피고 열매 맺는 그 영광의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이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도 살아 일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내가 얼마나 믿고 있느냐 이 말이죠. 내가 그분을 얼마나 알고 있느냐 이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문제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여러분 끊임없이 거역하고 대적합니다. 그리고 문제 앞에 주저앉고 문제 앞에 무너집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믿고 있느냐 이것이죠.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믿고 있느냐 이 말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쓰러지고 넘어지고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다수의 힘 앞에, 사람들의 또 힘 앞에, 세상의 권세 앞에 우리가 얼마나 무력합니까? 그러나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사람이 초점을 맞추지 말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그런 신앙이, 그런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그 살아계신 하나님은 오늘도 내 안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 여러분, 주여 나를 이 시대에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런 기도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하나를 써주십시오. 사용하여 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 붙들려서 마른 막대기와 같고 마른 몽둥이와 같고 나는 형편없는 몸이고 연약한 몸이고 부족하지만 죽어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나의 삶 가운데 나의 신앙 가운데 나도 움이 나고 나도 새순이 돋고 꽃이 피고 열매 맺음을 보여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11개의 지팡이 아무 쓸모없잖아요. 무용지물이에요. 아무리 힘을 가졌다 하고 할지라도, 아무리 사람이 많이 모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쓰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쓰는 인생이 있고 하나님이 쓰지 않는 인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인생, 쓰임받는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 존귀한 인생, 아름다운 인생, 영광스러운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 이런 하나님께서 세우신 조직의 질서에 순응하고 순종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 말이죠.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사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소명은 무엇입니까? 사명과 소명을 자꾸만 혼동합니다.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소명이라고 하는 것은 부르신 우리들 가운데 직분을, 직임을 주신 거예요. 목사로, 권사로, 장로로, 목자로, 집사로, 사역 부서장으로, 여러분, 교사로, 예배자로, 예배팀으로 부르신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내가 기억하고 그것을 붙잡고 여러분 충성할 때, 그 질서에 순응하고 그 조직의 그 질서에 함께할 때 여러분 꽃이 피고 열매 맺는 거예요. 그 영광스러운 그 자리에 나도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 인생 가운데 열매 맺게 하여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언제나 어떤 조직에나 원망과 불평, 거역하고 반대하는 자들이 있어요. 이 교회 안에도 있어요. 지금도 있어요. 우리 교회는 뭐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는 참 좋으신 분들만 많아요. 이상해요. 이상한 분들은 다 가시고 좋은 분들만 남더라고요. 우리 목장 안에도 이상한 분들은 다 가시고 좋은 분들만 남아요. 그런데 말을 하지 않지만 또 목장 안에도 불만족, 또 불평, 또 거역하는, 또 반항하는 그런 사람이 혹시나 혹시나 있지 아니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자기의 생각, 자기의 어떤 고집, 자기의 어떤 철학, 자기의 생각, 자기의 판단, 자기의 열정, 자기의 노력을 가지고 주님의 뜻 가운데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 사람 가운데, 그런 인생 가운데 일하시지 않습니다. 역사하지 않습니다. 나보다 더 부족하지만 그 목자를 존중하고 인정할 때, 또 담임 목사를 인정하고 존중할 때, 그 조직에 순응하고 그 질서에 순종하고 따를 때, 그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기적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내 주변에 지금도 마른 막대와 같은 인생 가운데 꽃이 피고 열매 맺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 가운데서도 마른 막대기와 같고 죽어버린 그런 인생 같지만, 그러나 움이 돋고 또 순이 자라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기뻐하시고 여러분들 보실 때 행복해 하시고 여러분들 보실 때 참 흡족해 하시는 그런 믿음, 그런 인생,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도 꽃이 피고 열매가 맺기를 기다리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구의 나무에 꽃이 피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야. 물론 그런 질서, 그런 조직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러나 모든 인생 가운데서도 움이 돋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꽃이 피는 열매가 맺는 그런 은혜로운 성도, 그런 멋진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 있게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내가 세운 리더는 내가 책임져 주겠다. 반드시 택한 자에게는 열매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 소명을 잊지 않고 내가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붙어있고 달려가게 되면 반드시 싹이 돋고 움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그런 신앙, 그런 성도, 그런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룻밤 사이에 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룻밤 사이에도 역사, 하룻밤 사이에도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죽은 지팡이에 생명을 불어넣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그렇습니다. 주님, 제 인생에도 움이 돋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게 하여 주옵소서. 내 신앙에도 나의 삶에도 나의 가정에도 열매가 맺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그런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일하시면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올 가을에 우리 열매 맺읍시다. 꽃이 피고 열매 맺읍시다. 할렐루야. 우리